토르데시야스조약, 세계를 반띵하다. 당시 바다에 대해서는 공유라는 개념이 없었고 새로운 해역을 발견한 사람이 바로 주인이라고 여겼던 시절이었다. 때문에 그 누구도 에스파냐에 이의를 제기하지 못했다. 하지만 콜럼버스에 의해 포르투갈은 귀중한 정보를 얻게 되었으니 에스파냐에게는 일종의 압박이 되었다. 그리고 결국 일 년 후 포르투갈과 스페인은 리스본 교외의 작은 마을에서 조약을 체결한다. 마치 지구의 선을 긋듯 수박을 반으로 쪼개듯이 세계를 반으로 나눈 것이다. 서경 사십육 도를 기준으로 동쪽은 포르투갈이 갖고 서쪽은 에스파냐가 갖는다. 좋아, 그러면 서쪽 항해 길은 양보할게. 너희들도 동쪽 항해 길은 노리지 말라는. 하지만 정확한 계산은 별 의미가 없었다. 에스파냐와 포르투갈 사람들 모두 유럽 이외의 대륙에 대한 정보는 부정확했고 미지의 대륙이 얼마나 크며 세계 규모가 또 얼마나 되는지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다만 이러한 조약은 이후 강대국의 식민지 분할에 있어 나쁜 선례가 되고 만다. 오늘날 아프리카 국경선을 보면 마치 자로 잰 듯한 모양이 많은데 열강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합의해서 선으로 나눠 그어버렸기 때문이야. 우리나라도 그랬잖아. 삼팔선. 맞아. 이런 독단적인 선 긋기 때문에 지금도 아프리카에는 민족 간 분쟁이 끊이지 않고 있지. 아무튼 이렇게 조약은 체결되었고 게임의 룰은 정해졌다. 이들 국가들의 궁극적인 목표는 모두 인도에 있었다. 서로 가든 동으로 가든 인도에 가서 더 많은 향신료를 얻고자 했던 것이다. 성공과 쇠퇴. 바스코 다 가마, 포르투갈의 숙원을 풀다. 천사백구십팔 년 오월 포르투갈의 탐험가 바스코 다 가마가 지휘하는 선박이 인도 코지코드에 도착한다. 고국을 떠나온 지 꼬박 열 달 만이었고 포르투갈이 일 세기에 거쳐 간절히 원하던 꿈이 실현되고 있는 벅찬 순간이었다. 하지만 이들을 바라보는 인도인들의 태도는 사뭇 차가웠다. 니들 여기 왜 왔음?
바스코다가마. 기독교 좀 전파하고 향신료 좀 얻어가려고. 뭐? 종교? 우리는 이미 믿는 종교가 있는데. 결국 포르투갈인들은 기독교 포교는 어렵다는 것을 직감하고 향신료만을 얻고자 했다. 이미 아랍 상인들이 발을 들여놓고 있었다. 아, 나 기독교도 놈들이 여길 어떻게 알고 찾아왔지? 인도 애들이 향신료를 팔지 못하도록 막아야 해. 이렇게 방해 공작을 했기 때문에 포르투갈인들은 향신료 구하는 것도 쉽지가 않았다. 그러다 결국 삼 개월 만에 겨우겨우 약간의 향신료를 얻을 수 있었다. 하지만 이것은 장차 인도 교역의 초석이 된다. 당시 포르투갈과 인도를 오가는 데는 이 년 이상이나 걸렸어. 엄청 심한데 신대륙은 왔다 갔다 육 개월이면 뒤집어 쓰잖아. 아프리카를 끝까지 돌고 인도양을 가로질러야 하니 어쩔 수 없었지. 하지만 인도에서 가져온 향신료는 판매가가 원가의 육십 배에 달했지. 헐. 때문에 해마다 인도 무역은 확대됐어.